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오늘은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해발 500m 청정 숲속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산세가 끝없이 펼쳐지는 경치가 좋고 공기가 무척 맑은 곳이기에 답답한 도심에서 벗어나 자연인으로 살아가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토지의 면적은 1566평입니다. 대단히 넓죠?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실 수 있는 토지 면적입니다. 땅이 크지만 버리는 면적 없이 잔디마당과 넓은 텃밭으로 깔끔하게 조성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농지 원부, 농업인 등록 모두 가능합니다. 주택은 26평 규모의 깔끔한 단독주택입니다. 고급 주택은 아니지만 시골 전원생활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어 보였습니다. 공기 좋고 경치가 아름다운 곳에 땅이 조금 큰 집을 찾고 계셨다면 마음에 드실 겁니다. 그리고 매매 가격 또한 정말 좋습니다. 만족하실 겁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경상남도 김천시 대덕면 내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백두대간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대덕산 아래에 위치한 마을로 사방이 아름다운 산세로 둘러싸여 있고 앞에는 맑은 계곡이 흐르는 조용한 산골 마을입니다. 생명이 살아가기 가장 좋다는 해발 500m 고지로 맑은 공기 마시면서 대자연을 벗삼아 조용히 힐링하기 참 좋은 곳이었습니다. 마을 가구 수는 약 20가구 정도 거주하고 있는 작은 마을이고 우리 주택은 주택들이 밀집해 있는 마을보다는 약 300m 정도 거리가 있어서 조용히 나 혼자만의 자연인 생활을 만끽하실 수 있습니다. 마을 주변에 축사, 고압선과 같은 비선호 시설이 전혀 보이지 않아서 더욱더 좋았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대덕면 소재지까지는 5km, 차량으로 10분 정도 거리에 있어서 산골 마을 치고는 생활권도 꽤 괜찮은 편입니다.
본격적으로 주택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은 길쭉한 토지의 정중앙에 위치하고 있고 깔끔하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주택 뒤편에는 약간의 경사진 토지로 넓은 텃밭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에는 넓은 잔디마당입니다. 지대가 높은 곳이지만 들어오는 길이 너무 좋아서 조금 놀랐습니다. 진입도로는 폭 4m로 아스콘 포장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상당히 넓기 때문에 대형 차량의 주차까지 전혀 문제없습니다. 주택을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은 2018년 5월에 지어진 단독주택입니다. 약 4년 정도밖에 지나지 않아서 깔끔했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입니다. 외벽은 세라믹 사이딩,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요즘 시골에 많이 짓는 실속형 주택입니다. 주택의 면적은 84.96제곱미터, 약 26평으로 사랑하는 아내와 함께 여유롭게 전원 생활하시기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주택의 높이는 5.2m로 층고가 높아서 좋았고, 주택 앞쪽에는 넓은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부 영상은 잠시 후에 만나보시겠습니다. 경계 짚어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길쭉한 부중형의 토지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5178제곱미터, 약 1566평입니다. 정말 넓죠? 여러분들께서 하고 싶은 거 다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목은 도로, 전, 잡종지, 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지가 166평, 전이 1285평, 도로가 41평, 잡종지가 74평입니다. 주택의 방향은 깔끔하게 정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은 80%까지 건축하실 수 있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어서 주변에 축사와 같은 비선호 시설은 들어올 수 없는 청정지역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산골짜기이지만 진입도로가 정말 좋습니다. 4m 도로에 잘 접해 있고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길은 3m 정도 됩니다. 저 멀리 보이는 주택이 우리 주택입니다. 예쁘죠? 뒤쪽 산세가 예뻐서 한 폭의 그림 같습니다. 주택의 마당에서 전방을 바라보면 이런 풍경이 펼쳐집니다. 정말 멋있죠? 지금이 가장 예쁘지 않은 계절입니다만 따뜻한 봄이 와서 꽃이 피고 새싹이 돋아나면 정말 다채로운 풍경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봄까지 매매가 안 된다면 한 번 더 와서 여러분들께 예쁜 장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 국유지 도로에서 우리 주택 마당까지는 약 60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상당히 길죠? 이렇게 산골짜기까지 와서 열심히 촬영하는데 악플 좀 그만 다시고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등등 부탁드리겠습니다. 주택 앞쪽까지 잡석이 길게 깔려 있으니 주차 공간으로 넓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당은 넓은 잔디마당입니다. 잔디마당도 꽤 넓은 편인데 겨울이라 잔디 색상이 예쁘지 않습니다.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당에 있는 그네가 참 운치 있습니다. 경치가 무척 좋아서 하루 종일 그네에만 앉아 있어도 힐링될 것 같습니다. 물론 술은 한 병 있어야겠죠. 참고로 인터넷도 들어오고 짜장면도 배달되는 곳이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현관 앞에 멋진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야외 테이블에 앉아서 힐링하고 아이들과 반려견은 넓은 잔디마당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장면을 머릿속으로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뒤쪽으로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뒤쪽에는 전부 넓은 텃밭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비닐하우스도 두 채 보이고 있습니다. 저 멀리 뒤쪽에 있는 비닐하우스까지가 우리 땅입니다. 그럼 내부 공간 만나보시겠습니다.
주택은 시골에 많이 짓는 실속형 주택입니다. 현관에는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 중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가 고급 인테리어는 아니지만 깔끔했습니다. 중문을 지나서 좌측에 작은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상당히 잘 빠졌습니다. 거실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 층고도 낮지 않아서 개방감이 참 좋았습니다. 정남향 주택이기에 커다란 거실 창으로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아늑한 거실입니다. 창밖 너머엔 잔디마당이 보이고 소파에 앉아서 멋진 풍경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이 함께 있는 공간입니다. 주방은 한쪽 벽면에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대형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그리고 6인용 식탁까지 놓을 수 있을 만큼 여유 있었습니다. 주방 좌측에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보조 주방, 세탁실, 창고 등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큰 방입니다. 큰 방에는 붙박이장이 하나 설치되어 있고 작은 욕실도 있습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해발 500m 청정 숲속에 위치한 전원주택 매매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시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임장 활동 시에는 전화 연결이 어렵습니다. 문자 주시면 답장 드리겠습니다. 신사부동산 유튜브 채널은 여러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되고 있는 채널입니다. 멤버십 가입 꼭 해주셔서 저 김종관 소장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는 좋은 매물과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꾸준하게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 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